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6장 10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6장 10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셨으면 우리 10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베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의 통치 아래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 우리가 읽은 6장 말씀에 대한 상황과 또 배경에 대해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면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패배를 하게 됩니다. 완전히 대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장로들이 대패를 하게 된 원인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고 회의를 했고, 패배의 원인이 무엇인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에 실로에 있던 그 하나님의 법궤를 되찾아오자라고 이야기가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던 그 이스라엘의 핵심적인 가치, 이 하나님의 법궤, 그 법궤만 가지고 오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당시에 어떤 실수를 저지르냐면은 그 법궤를 그저 형식적으로만 대하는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법궤를 실로에서 제사장들을 대동시켜 운반을 해오고 옮겨왔지만 그 이후에 더 큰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법궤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올 때 많은 사람들이 아, 이제는 됐다, 이제는 끝났다라고 생각하면서 환호를 하고 손뼉을 치며 난리가 났지만, 그러나 그 법궤를 가져온 이후에 이스라엘은 앞선 패배보다 더 큰 패배를 경험하게 됩니다. 급기야는 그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법궤가 블레셋 진영으로 넘어가게 되고 특히 아스돗이라는 곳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법궤는 블레셋의 그 이방 땅에서 우상을 섬기는 다곤 신전 안에 안치가 됩니다. 당시 블레셋 사람들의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이해라면 자신들의 신의 하나님이라는 그 신이 포로로 잡혀왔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런 개념으로 다곤 신전에 그 하나님의 법궤를 안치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일어나 보니 다곤 신전이 완전히 무너져 있고 팔다리가 끊어지고 손목이 끊어지는 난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움에 빠져서 서로 법궤를 가져가라고 떠밀게 됩니다. 그래서 몇 군데를 돌아다니게 되고 그 하나님의 법궤가 돌아다니는 그 곳마다 엄청난 재앙이 일어나서 사상자가 생기고 또 독종에 걸리는 그 재앙에 빠지게 됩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입장에서 이제 그 하나님의 법궤는 자신들에게 골치 덩어리가 되었고 다시 이것을 그 이스라엘 진영으로 좀 돌려주어야 할 텐데 라고 하고 돌려주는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6장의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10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앞에 그 말씀, 앞에 1절부터 9절까지 이 법궤를 어떤 방법으로 돌려줄지에 대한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그대로 10절부터 이제 돌려보내는 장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는 암소 두 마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 젖나는 암소입니다. 다시 말해서 새끼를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암소 두 마리를 준비한 것입니다. 그리고 새 수레, 사람이나 물건을 한 번도 실었던 수레가 없기 때문에 새롭게 수레를 만들게 됩니다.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준비한 그 암소는 멍에를 한 번도 메어보지 못한 암소입니다. 그래서 그 새끼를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젖나는 암소를 새끼 송아지와 완전히 떨어뜨려 놓습니다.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여러분, 동물도 우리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모성애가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이 어미 소와 새끼, 이 송아지를 따로 떼어놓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앞에 9절 말씀과 같이 만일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게 되면 큰 재앙은, 그들이 경험한 큰 재앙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린 재앙으로 인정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재앙에 대해서 한번 시험해 보겠다라는 것이며, 하나님, 그 하나님이라는 신이 정말 자신들에게 내린 재앙이 맞나 아니냐 확인해 보자라는 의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말씀에서 만약에 벧세메스로 가지 않으면 그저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벧세메스 땅으로 가지 않으면 그저 우리 가운데 우연히 일어났던 것이지라고 여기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암소 두 마리를 새 수레에 맸습니다. 그리고 그 수레에 법궤를 싣고 상자에 금 독종 모양의 형상, 금쥐 형상 5개를 제물로 놓고 어떠한 사람도 그 방향성을 안내하거나 인도하지 않은 채로 그 암소, 젖나는 암소 두 마리가 자연스럽게 그 수레를 끌게 둡니다. 어디를 향해? 벧세메스를 향해 끌게 둡니다. 그래서 만약에 벧세메스 땅까지 가게 된다면 이 모든 과정, 그들이 겪었던 그 재앙과 그 어려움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벌어진 그분의 그 역사임을 인정하겠고, 그렇지 않으면 그 소가 만약에 다른 곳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그것이 우연히 발생한 것이라고 생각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벧세메스로 가지 않는다면 소는 자연스럽게 어디로 가게 될까요? 당연히 새끼가 있는 집으로 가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한 이 동물의 본성입니다. 소는 당연히 송아지에게 젖을 먹이러 집으로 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블레셋 사람들은 어떻게 판정을 하게 됩니까? 아, 그렇지, 이 우연히 벌어진 일이지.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사실은 그쪽을 노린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송아지와 그 어미소를 격리시켜 놓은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어린 송아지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길을 안내하는 어떠한 사람도 두지 않고 그 어미소 두 마리만 그냥 수레를 끌도록 놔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 소가 어디로 가는지 그저 두고 봅니다. 여러분, 그런데 11절, 12절 말씀에 보면 그 준비한 소들이 벧세메스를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암소 두 마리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철저히 붙들려 있었던 것입니다. 어미소가 가지고 있었던 모성의 대로라면 당연히 다시 그 격리되어 있던 그 새끼소가 있는 집으로 돌아갔어야 옳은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길은, 그 벧세메스로 향하는 그 길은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역사하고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 암소 두 마리가 가두어져 있는 그 새끼들을 두고, 따로 격리되어 있는 새끼 그 송아지를 집에 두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울면서 울면서 벧세메스로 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이냐면 이 소만도 못한 인간들, 소만도 못한 인간들. 특히 당시 블레셋과 이스라엘 모두를 향해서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 못하는 짐승도 천륜을 넘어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울면서 그 하나님의 법궤를 싣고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로 향해 가는데, 당시 철저히 자기중심적이며 편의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입에 올리고 복을 줄까 안 줄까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써먹기만 하는 그 정도의 신으로 하나님을 취급하고 있는 사람들을 고발하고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벧세메스라는 땅이 어느 곳인지 알고 계십니까? 이 벧세메스 땅은 여호수아 21장 말씀에 보면 그 제사장 아론의 자손에게 준 땅 중에 벧세메스라는 땅이 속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벧세메스 지역에는 아론의 자손들이 살고 있었고, 여러분, 아론의 자손들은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레위의 후손들 가운데 고핫 자손이라고 있는데, 이 고핫 자손의 사람들은 많은 그 제의적인 업무, 제사의 업무를 감당하는 가운데 유독 법궤를 매는 일을 담당했던 구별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벧세메스 땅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수많은 지역들 가운데에 이 벧세메스 땅으로 향하게 한 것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어서 13절, 14절 말씀에 보면 이제 저 블레셋 땅에서 빼앗겼던 하나님의 법궤가 돌아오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게 됩니다. 암소 두 마리에 의하여서 그 하나님의 법궤가 돌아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당연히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뻐합니다. 빼앗겼던 그 영광, 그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가 돌아온다라는 마음에, 그 들뜬 마음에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나무를 패고 암소를 잡아서 제사, 그 암소를 잡아서 번제를 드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장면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적인 그 상황이 폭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말씀 가운데 눈치채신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여러분, 암소는 구약시대에 번제물로 잡지 않게 되어 있었습니다. 레위기 1장 3절 말씀에 보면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희생제물로 소를 드리려면 언제나 암소가 아니라 수컷을 드려야 했습니다. 이미 여기에서부터 사실은 이스라엘 그 백성들의 제물에 대한 실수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앞서 이야기했지만 이곳은, 이 벧세메스는 어떤 사람들이 사는 동네입니까? 제사장들이 사는 동네입니다. 그만큼 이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에 대해 정교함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정교함이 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교함은 어떨 때 떨어지게 됩니까?
정교함은 그 대상을 경솔히 여길 때 정교함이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안에서도 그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경솔하게 여길 때에 그 사람의 그 마음을 살피거나 생각을 살피는 정교함은 발견할 수 없습니다. 남녀 안에서의 사랑도 마찬가지이지 않겠습니까? 남녀가 서로 사랑하고 흠모하게 되면 정교하게 마음을 살피고 감정을 살피게 됩니다. 거의 상대방을 예배하게 됩니다. 특히 부부관계 안에서는 서로의 그 감정을 정교하게 살피고 부부라는 것 또한 서로를 예배한다라는 개념 안에 있겠죠. 여러분, 사랑이라는 것은 정교한 것입니다. 서로의 그 감정을 정교하게 살피고 마음을 살핍니다. 그런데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할 때에 정교하지 않고 오히려 경솔하게, 경외하지 못하고 부주의하게 대했습니다. 그래서 예배의 제도조차도 근본에서 틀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말씀을 또 보면 법궤가 들어온 곳에 대해서 너무나도 기뻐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 법궤를 들춰보게 됩니다. 여러분, 법궤는 들여다보면 되지 않습니다. 들여다보면 안 되는 것인데 그들은 이미 그 법궤에 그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생각도 사라졌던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경외심도 없었고 어떠한 정교함도 없었고 경솔함만 그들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이 시대 가운데 있었던 문제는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상실되었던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나에게 이익이 되는지, 언제나 나에게 복을 줄 수 있는 존재인지가 중요하지, 하나님 자체, 그 하나님 한 분 자체로서 주인으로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신앙의 깊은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 시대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나의 입맛대로 그저 입에 올리고 하나님을 자기 의도대로 말하며 신앙의 이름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 모습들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크고 위대하고 또 위엄이 있으신 그 하나님을 우리 인간의 경험의 세계 속에 가두거나 나의 의도 속에 가두어서 그것을 또 하나의 종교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우상입니다. 오늘 6장 말씀에서 법궤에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을 경외하지 않아서 그냥 기쁘고 좋아서 법궤를 들춰다보고 열어보고 들여다보다가 죽은 사람들과 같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또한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영광과 그 크고 위대하심에 대해서, 그 크신 하나님에 대해서 잘 인지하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밥 먹듯이 짓게 되고 죄에 대한 아무런 감각 없이 살면서 그냥 또 와서 습관적으로 예배드리는 모습이 교회 안에도 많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진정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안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시며 광대하신 분인지 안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위엄 있는 분인지 조금이라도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경솔히 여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계시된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조금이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는 오늘 말씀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내 소원이나 들어주는 그런 존재, 내 복이나 들어주는 그런 존재로 치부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 한마디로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위대한 분임을 믿습니다. 요즘 개인적으로 다니엘서를 계속해서 좀 묵상하고 있는데, 여러분, 다니엘서에 보면 소년이었던 다니엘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그 시기에 바벨론에는 당대 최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었고 당대 가장 넓은 영토를 소유하고 많은 군대를 거느리고 많은 사람을 소유하고 거느렸던 당대 최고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힘과 권력이 거의 하늘로 치솟았던 그 인물이 바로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다니엘서 말씀을 보면 그 느부갓네살 왕, 위엄 있는 힘과 권력을 소유하고 있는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던 그 느부갓네살 왕이 한순간에 꼬꾸라지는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한순간에 동물처럼 짐승처럼 변하게 됩니다. 침을 흘리고 땅을 기어다니면서 흙을 먹고 풀을 뜯어먹는 짐승처럼 변하게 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 느부갓네살 왕을 그렇게 짐승처럼 만들었는지 알고 계십니까? 다니엘 4장 30절 말씀에 보면 무엇이 느부갓네살 왕을 한순간에 그렇게 만들었는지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4장 30절 말씀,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여러분, 이 말 한마디로 그 위대했던 왕이 한순간에 짐승이 됩니다. 어떠한 물리적인 힘도 아닙니다. 어떤 그 군대가 쳐들어와서 그렇게 만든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한마디 말씀, 너의 왕위가 떠났다라는 그 한마디, 어떤 10분의 연설도 아니요 5분의 메시지도 아니라 딱 한마디 말씀입니다. 너의 왕위가 너에게서 떠났다라는 그 말씀 한마디에 모든 이성이 떠나고 완전히 짐승처럼 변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느부갓네살 왕이 당시 포로로 잡혔던 다니엘 앞에 무릎을 꿇고 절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상황이 완전히 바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누가 이 하나님 앞에 감히 경외함으로 나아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날 이 시대에, 이 세대에 정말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이 세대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신앙의 기준들이 무너져 내리고 있고 변질되고 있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도 그 거룩함의 기준들이 완전히 낮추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늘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죄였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서 오히려 세상을 두려워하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두려워하지 못해서 이방신 우상을 섬기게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두려워하지 않아서 자신들의 입맛대로 자신들의 소견대로 살게 되고, 입술로만 하나님을 공경하고 마음은 멀리 있고 그저 형식적인 종교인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이스라엘 가운데에 나타났던 그 모든 죄의 열매가 결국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근본적인 죄의 문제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이켜보면, 또 현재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 우리 가운데도 분명히 이러한 죄의 열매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것이 나 한 사람 개인이든 내가 속한 공동체이든 내가 속한 교회이든 그 순간 모든 것이 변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다시 한번 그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경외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현재 나의 예배나 현재 나의 신앙생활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블레셋이나 이스라엘이 가졌던 모습이지는 않은지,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과 그 영광과 그 임재 앞에 항상 경건한 두려움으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만약 우리의 예배가 무너져 있다면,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경외함으로 바로 서지 못하고 있다면 이 시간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예배가 더 깊어지고 확장되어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 주권 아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늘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누려지는 영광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임재와 말씀 앞에 경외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무너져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다면 회복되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또 이외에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을 놓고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